여보세요. 초면에 그 욕하시면 안 되죠. 그 이거 저도 이거를 해드릴 수 있어요. 어? 저도 손 있어요. 자, 오늘 해볼 게임 route eight입니다. 그래서 팔 번 출구는 비싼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신작 게임입니다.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스타트. 자, 마우스 무브는 더블유에이에스디, 브레이크는 스페이스. 자, 이상현상 목격 시 우측으로, 아니라면 좌측으로 진입을 해주십시오. 잠깐만, 이게 시야가 너무 절망적인데? 무슨 페트병 음료, 웰컴, 사슴, 사슴 마크. 잠깐만, 이게 지금 저건가? 기본? 자, 여기 집 문 있고 오른쪽에 웰컴 현수막. 어, 사람이 계시는데 차 태워드릴까요? 어디까지 가세요? 집 근처면 제가 태워다 드릴게. 어, 이상한 사람 아니에요. 이상이 없으면 여기서 왼쪽으로 가라는 얘기지? 어! 어. 아, 이제 일 번 도로 바뀌었어요. 이상이 없으면 우측으로, 아니라면 좌측으로. 자, 구급차 오고. 어? 방금 위에 뭐 타고 있었어. 구급차에. 자, 이상이 있으면 오른쪽으로. 자, 여기서 봅시다. 이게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가 중요하거든요. 오! 오! 뭐야? 뭐야? 아이씨. 어, 이 번. 자, 이상해서 있는 거였어요. 자, 여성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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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아니, 잠깐만. 어, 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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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해요. 아니, 나, 나 확인하려는 거였는데. 어, 잠깐만, 여성분이 왼쪽에 계신데? 이분 어디서 나왔지? 맹수 아닙니다. 저분이 먼저 뛰어드신 거예요. 저는 그냥 도와주려고 했을 뿐인데 우연히 살짝 살짝 밟았을 뿐이에요. 자, 삼 번입니다. 자, 이거 차도 잘 봐야 돼요. 자, 아무것도 없죠? 자, 사슴, 사슴 마크 있고. 오! 아, 저래서 사슴 주의보가 뜬 거야? 사슴 겁나 큰데? 자, 일단 오른쪽으로. 자, 원래 이렇게 많이 갔었나? 어, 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오 번이, 오 번이야? 어, 오 번이네요. 잠깐만, 왜 이렇게 근데 어둠이야, 여기? 어! 어! 오씨! 불도 안 켜고 다녀? 어, 잠깐만, 저것도 이상현상이야? 잠깐만, 왜 이렇게 조명이 없어, 여기? 왜 이렇게 어두워? 사일런트리야. 이거 이상현상 있는 거 아니야, 이게? 오케이. 그래, 이상현상이야. 자, 이렇게 원래 밝아야 되는데 간판도 불이 안 켜져 있었어요. 사슴 확인. 자, 집 있고 사람은 없고. 자, 사이드랑 룸미러 항상 확인. 어머, 여성분 있고. 이상현상 없는 것 같은데? 뭐 원트 크라나? 어? 영 번? 아씨, 말, 말하지 말걸. 근데 얌전히 있을걸. 너무 나댔나? 뭐, 뭐가 틀린 거지? 뭐가 있었나? 천천히 가보자. 어, 너무 방심했어. 자, 천천히 가보겠어요. 자, 초심으로 돌아가. 저는 아무것도 바뀐 게 없어. 여기서부터는 뭐 바뀐 게 없지 않나? 왜냐면, 어! 뭐야? 잠깐만, 이게 사슴이 있는데?
원래 없었는데? 잠깐만, 뒤로 빠꾸해서 그러면 가야 되나 이것도? 저기 만약에 판정이 나면 저것도 조심을 해야 되는 거네. 어? 야, 맞네. 근데 지금 파란색 화물 뭐야? 외계인 출몰했나? 왜 이래? 뭐야? 날씨가 이상한데? 아니면 시간이 다르게 가나? 해가 뜨고 지는 게 엄청 빠른데? 자, 이 번, 이 번이죠? 자, 이 번 중앙선으로 가자. 원래 빨간색이거든요? 어? <laughs> 방금 봤어요? 차가 타이어가 아니야. 발 달린 구급차인데? 뭐 저런 경우도 있어? 어, 어, 뭐야, 여성분 귀신 들으셨나? 괜찮으세요? 척추가 많이 불편하셨나? 접히셨는데? 어, 뭐야? 스탑! 어, 여기 와있다. 앰뷸런스가. 예상대로라면 칠 번, 육 번이어야 되나? 어, 육 번. 여성분 계시고, 이 가운데 무슨 벽이 하나 생겼는데? 가운데 이거 생겼네. 이트 안에 끝내겠는데, 아씨, 또 단번에서 망하는 거 아니야? 또. <laughs> 아까도 이 잘못 놀랬다가 일 대에서 망했는데. 자, 칠 번. 옆좌석에 막 누가 확 탈 거 그런 건 아니지? 잠깐만, 이 딱딱거리는 소리 뭐냐? 설마 귀신이 누가 뛰어오는 거 아니지? 뭐야? 아, 고마워요. 저희 집에 빨리 가세요. 자, 예상대로라면 지금 팔 번이 이제 나와야 되는 거지? 팔 번 출구에서 그러면 어떻게 하는 거지? 그냥 가면 되나? 어, 없다. 간판 사라졌는데? 아니다, 아니다, 있네? 어, 다른 게 있다, 근데. 무진씨라고 돼 있는데? 이게 끝이야? 전화가 왔는데? 여보세요?
Who are you?
누구세요? 자, 루트 에잇이었습니다. 생각보다 너무 쉽고요. 다른 거 한번 보시죠. 또 뭐가 있는지. 어, 스피드 시프트. 이게 왜 나오지? 갑자기? 도망가래기인가? 뭐야, 뭐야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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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 뛰어와! 스피드! 시프트! 시프트! 이래서 나온 거구만! 오씨! 아가씨, 거기서 피해요! 갔어, 갔어. 아가씨 먹으러 갔나봐. 휴, 난 살았다. <laughs> 와, 진짜, 이런, 와, 아니, 여보세요. 초면에 그 욕하시면 안 되죠. 그, 이거, 저도 이거를 해드릴 수 있어요. 어? 저도 손 있어요. 좀 빡치는데? 자, 타이어 체인지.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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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씨! 내가 욕했다고 쫓아오신 건가? 오씨. 죄송해요. 욕 안 할게요. 미안해요. 빨리 올라가세요. 떨어져! 차에서 떨어져, 이씨! 오! 오, 씨. 개깜놀했네. 와.